큐 백사십일에서는 므낫세가 어떤 왕이었는지에 대해 배웠고, 큐 백사십이에서는 요시야 왕과 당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배웠어. 이번 시간에는 다시 므낫세 왕에 대해 배울 거야. 사실 므낫세 왕과 요시야 왕을 연결해서 생각해 보아야 해. 왜냐하면 므낫세가 어떤 왕이었는지 알아야 요시야 왕의 철저한 종교개혁에도 불구하고 남유다가 심판을 면할 수 없었던 이유를 알게 되기 때문이야. 오늘은 므낫세는 왜 히스기야와 같은 왕이 되지 못했을까에 대해 공부할 거야. 먼저 요시야 왕 때 어떤 선지자들이 활동했는지, 왜 남유다를 반드시 심판하겠다고 하셨는지, 므낫세 왕과 백성들을 깊은 범죄에 빠지게 한 가장 큰 원인인 무엇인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거야. 먼저 하박국 선지자야. 하박국 일 장 일 절에 선지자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라 라고 하박국 선지자의 정확한 활동 시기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요시야 말년부터 그 후에 바벨론이 앗수르를 점령한 후까지 활약한 것으로 추측돼. 하박국 선지자는 남유다가 요시야 왕의 죽음 이후 주변의 국제정세로 인해 외세의 잦은 침입을 받고 있는 상황, 그리고 요시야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여호아스마저 바로느고에 의해 폐위되는 등 왕궁의 불안정으로 인해 혼란하여 나라가 풍잔등화와 같은 어려운 시기일 때 활동했던 선지자야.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어려운 시기에 백성들의 극심하게 고통당하는 것을 보며 하박국서 일 장 삼 절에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십삼 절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 데에도 잠잠하시나이까 라고 어찌하여 의인은 고통을 당하고 악인은 득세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나님 앞에 했어. 그리곤 마침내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의, 악인은 멸망당할 것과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라는 응답을 받게 돼. 그리곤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라고 남유다의 척박한 상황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백성의 만족, 기쁨, 힘, 능력이심을 찬양했어. 다시 말해서 혼란한 상황 가운데에서 진정한 기쁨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지를 선포했던 거야. 그 다음은 나훔 선지자인데 나훔서 일 장 일 절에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라고 나훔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남유다를 위협하는 포악한 대제국 앗수르를 심판하실 것에 대해 선포했고 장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이 임할 것을 선언했어. 그는 므낫세 왕 때에 활동했을 것으로 추정해. 나훔서 이 장 십삼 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라는 거대한 힘을 가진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한 나훔의 메시지가 앗수르에게 시시때때로 위협당하고 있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어. 마지막으로 스바냐 선지자야. 스바냐서 일 장 일 절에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라고 스바냐는 남유다 히스기야 왕의 현손인 왕족 출신으로 요시야 왕 때 활동했던 선지자야. 스바냐 일 장 칠 절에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습니다. 라고 스바냐 선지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날, 곧 여호와의 날에 대해 강력하게 선포했어. 그 여호와의 날은 스바냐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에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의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라고 스바냐 선지자는 므낫세와 아몬의 영향으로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극심한 우상숭배에 빠지자 이로 인해 결국 그날은 심판을 받게 될 날임을 선포했어. 그러나 동시에 스바냐는 그 어떤 때 곧 여호와의 날은 스바냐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들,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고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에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악을 행치 않고 거짓을 말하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남은 자들에게는 반드시 돌아와 구원을 받을, 받게 될 때 곧 소망의 날임을 바로 그때가 임할 것을 선포했던 거야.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므낫세 왕의 손자인 요시야 왕 통치 십팔 년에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책을 발견했어. 그리고 이를 통해 자기들이 저지른 죄악으로 재앙을 당하게 될 것임을 알게 되었고 어찌하면 좋을지 묻기 위해 여선지자 훌다를 찾아갔어. 역대하 삼십사 장 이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라고 훌다 여선지자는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죄를 범했기 때문에 기록된 말씀대로 반드시 큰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기록된 말씀은 바로 모세를 통해 이미 신명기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하신 말씀이고 이 말씀대로 될 것이라고 하신 거야. 이처럼 말씀하신 재앙들이 이들에게 임하게 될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율법책을 발견하게 하셔서 이를 읽게 하셨던 거야. 하지만 요시야의 겸비한 자세를 보신 하나님께서는 요시야가 죽고 난 후에 심판을 행할 것을 훌다를 통해 말씀하셨어. 즉 요시야가 통치할 기간 동안 남유다의 심판을 미뤄주셨던 거야. 하나님께서는 요시야의 중심을 보시고 그의 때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지만 요시야가 죽고 난 후 반드시 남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확정하셨어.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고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확정하신 이유가 바로 므낫세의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어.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 남유다의 그 어떠한 왕들보다도 더한 죄, 하나님의 진노의 대표적인 대상이었던 아모리 사람의 행위보다 더한 악, 더한 죄에 대해서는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이 절부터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고 이에 대해서는 큐 백사십일에서 이미 배웠어. 므낫세 말년에 앗수르가 남유다에 쳐들어와 므낫세를 바벨론으로 잡아갔고 극한 고통 가운데 처한 므낫세 왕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회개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므낫세 왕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어 왕위에 다시 오르게 해주셨어. 역대하 삼십삼 장 십삼 절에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라고 므낫세 왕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다고 했어. 즉 이 말은 그때까지 남유다 왕인 므낫세는 여호와가 하나님이신지 몰랐다라는 말이야. 한번 생각해봐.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야 할 종이 남유다의 주인인 하나님을 몰랐다라는 거야. 므낫세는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줄 알고 난 후 자신이 저지른 죄악된 행위들을 돌이키려고 했어. 그러나 그의 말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므낫세 왕이 이방인들보다 더 큰 죄악의 씨들을 오십오 년이라는 기나긴 통치기간 동안 남유다 전체에 깊숙이 심었기 때문에 그 결과 남유다 전체에 깊이 심어놓은 죄악의 씨를 없애버릴 수 없었던 거야. 그렇다면 남유다가 가장 어려운 시기에 힘겹게 과감하게 철저하게 단행했던 아버지 히스기야 왕의 위대한 개혁을 이어가지 못하고, 아니 이어가기는커녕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남유다 역사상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죄들을 오랜 기간 동안 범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하는데 원인을 제공한 그 근본적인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 답을 찾아보자. 역대하 삼십삼 장 십삼 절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라고 므낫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주인이신지 몰랐어. 어째서 왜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지 몰랐을까? 므낫세 왕의 손자인 요시야 때에 성전을 중수하다가 연보궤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이때 성전과 왕궁에 있는 사람들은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을 듣고 모두 놀랐어. 이는 남유다 중심부인 성전과 왕궁의 지도자들도 율법책의 말씀을 모르고 있었다라는 거야. 이들이 몰랐다면 일반 백성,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겠지. 이처럼 요시야가 발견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묻혀 있었던 거야. 이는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인지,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누구인지, 즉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이 어떤 존재인지, 이스라엘이 무엇을 해야 하는 나라인지 모르고 있었다라는 뜻이야. 또한 그동안 이스라엘의 국법이 묻혀 있었다라는 의미도 돼. 즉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하는 기준이 없었다라는 거야. 그 결과 이스라엘은 세상 나라의 기준대로 살았어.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기준이 있는지도 모르고 세상이 만들어 놓은 사상, 사상과 방식을 기준으로 삼아 세상을 따라 그것이 자기들의 법인 줄 알고 왕도 백성도 그것을 따라 살아왔던 거야. 결국 므낫세 자신과 백성 모두를 죄악된 짓을 하도록 몰고 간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여호와가 하나님이신지 몰랐다라는 것. 즉 신정국가 남유다의 국법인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왕과 백성 전체가 죄악에 빠지게 되었던 거야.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우리가 말씀을 풍성히 견고히 배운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야. 알겠지?